안녕하세요, 동가숙입니다. 이번 영상은 양주 불곡산으로 다녀온 백패킹 영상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2주 연속 백패킹을 나오게 됐습니다. 원래 장노출 출사가 제 전문이지만은 물때도 안 좋고 물때 좋을 때는 비가 오고 바람 불고 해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2주 연속 백패킹을 나왔습니다. 이곳은 예전에 제가 불곡산을 다녀온 적이 있지만은 백패킹으로는 처음 오는 것 같습니다. 산행 들머리는 내비에 세차의고수 양주 백석적 또는 방성리 499-27 치시면 도착합니다. 세차의 고수 뒷골목 쪽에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토요일 날 오후 시간대에 도착을 했는데 이미 많은 분들이 산행을 마치고 귀가를 하셔서 그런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에 여유는 있었습니다. 주차를 하고 이 큰 도로변으로 나와서 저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대교 아파트인데 거기 가기 전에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면은 바로 산행 들머리인데 세차의 고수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보시면은 저 등산 안내판이 크게 보입니다. 근데 이쪽으로는 건널 수가 없기 때문에 밑으로 조금 내려가서 횡단보도로 건너시면 됩니다. 여기 보니까 제가 옛날에 왔을 때는 양주시청 쪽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종주를 했었는데 요번 산행 코스는 바로 박지가 있는 임꺽정봉으로 올라가는 최단 코스인 것 같습니다. 들머리 초입은 이렇게 포장된 길인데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조금 가면은 벌꿀 양봉하는 데가 나오고 거기를 지나면서부터는 흙길이 시작됩니다. 근데 흙길도 초반부는 임도처럼 길이 넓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갈림길이 있지만은 표지판이 잘 돼 있어서 길을 헤매거나 할 염려는 없습니다. 저도 이쪽으로는 처음 와보는 코스이기 때문에 등로 이정표를 열심히 보면서 찾아 올라갔습니다. 초반에는 경사도도 없고 거의 산책길 비슷한 그런 등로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가면은 뭐 쉼터도 있고 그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쉼터도 나옵니다. 그 김짐승터인가 뭐 거기 여기서부터 지나면은 이제 그 본격적인 그 등로가 시작이 됩니다. 제가 저 안내판을 읽어봤을 때 예전에는 여기에 짐승들이 굉장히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짐승터라고 이렇게 이름이 돼 있는 것 같은데 그 의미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완만하게 왔는데 그 초입보다는 여기서부터는 그래도 약간의 그 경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거의 뭐 완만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 산행 초입 등 초입서부터 임꺽정봉 정상까지는 그 이정표상에는 1.7km로 돼 있었습니다. 뭐 쉬엄쉬엄 가도 박배낭 메고도 뭐 시간 반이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나름 여유를 갖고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이때까지 올라갈 때까지만 해도 날씨도 좋고 바람도 별로 불지 않고 날씨가 좋았습니다. 그렇게 좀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샘이 있는데 이 샘이 그 뭐 마셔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물을 받아왔기 때문에 패스를 하고 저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쉼터 의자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경사도가 제법 있고 그 돌멩이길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돌멩이길이 여기서부터 그 능선에 올라설 때까지 계속 그 돌멩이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사부작 사부작 올라가다 보면은 금방 올라갑니다. 이런 이 돌멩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너덜이라고까지 할 수는 없는데 엄청 그 돌멩이 길입니다. 그래도 뭐 이 불곡산이 산행객들이 많아서 그런지 뭐 길은 뚜렷하고 뭐 정비는 잘 되어 있지 않지만은 뭐 길을 잃을 염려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저쪽에서 이렇게 종주하는 그 코스로는 산행을 해봤지만은 이렇게 임꺽정봉으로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 산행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뭐 가을이라 단풍이 좀 좋을 줄 알았는데 올해는 단풍이 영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제법 경사도가 있는 돌멩이길을 한참 올라오면은 이렇게 능선에 올랐습니다. 능선에 딱 올랐으면은 왼쪽으로 보시면은 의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도 쉬지 않고 올라왔더니 땀이 좀 나고 해서 저도 여기다 배낭을 내려놓고 잠시 숨을 골랐습니다. 능선에 딱 올라서니까 바람이 제법 불기 시작했습니다. 잠깐 휴식을 취하고 산행을 이어갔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시다 보면은 그래도 여기도 뭐 경사가 그렇게 빡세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제법 경사가 있습니다. 경사도가 길은 뭐 뚜렷하고 좋습니다. 그래도 간간히 그 산행객들이 마주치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첫 번째 그 밧줄 난간 구간이 나옵니다. 밧줄 난간이 있다는 거는 경사도가 좀 세다는 그런 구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길이 좀 험하고 그 난이도가 제법 있습니다. 박배낭을 메고 낑낑거리면서 조금 올라가면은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 전망이 탁 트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는 거의 뭐 조망이 안 되는데 그 밧줄 난간 구간을 딱 올라서면서부터는 아래쪽으로 그 양주 시내도 보이고 전망이 제법 트입니다. 이 밧줄 난간 구간이 뭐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여기 처음에 만나는 밧줄 난간 구간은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밧줄 난간이 설치되어 있다는 거는 제법 경사도가 있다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은 거의 뭐 90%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악명 높기로 유명한 그 데크 계단 길이 나왔습니다. 제가 올라갈 때는 이 계단 개수를 세보지 않았는데 하산하면서 계단 개수를 세어보니까 한 148개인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거리는 그렇게 길지가 않지만은 경사가 어마무시합니다. 한 60도? 60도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여간 경사가 상당한 그런 데크 계단입니다. 근데 올라가다가 이렇게 보니까 요쪽에 그 군부대가 있어서 그런지 헬리콥터가 엄청 날아다니는데 바로 그 임꺽정봉 정상 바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이렇게 쳐다보니까 조종사 얼굴이 다 보일 정도였습니다. 근데 진짜 헬리콥터들이 굉장히 많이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저도 여기 오면서 처음 알았는데 이쪽으로 그 군부대가 있어 갖고 예전에 없었는데 그 군부대가 하나 새로 해체가 되고 새로운 부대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그런지 헬리콥터들이 엄청 많이 날아다녔던 것 같습니다. 계단 그 데크 계단길을 올랐으면은 뭐 경사도도 어마무시하지만은 전망이 빡 트이고 조망은 아주 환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제법 불어서 저도 얼른 계단을 올라왔습니다. 계단을 올랐으면은 불곡산 팔보루라고 이렇게 약간 옛날에 뭐 그 산성 비슷한 그 보루가 있었던 그런 장소가 나옵니다. 여기서 잠시 숨을 고르고 조금 더 진행을 하시면은 뭐 거의 정상에 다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왼쪽 끝으로 정상이 살짝 보이는데 그 임꺽정봉이 해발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한 440여 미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높이가 낮다고 이렇게 만만하게 보시고 오시면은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매번 산행을 하면서 느끼지만은 산이 높다고 힘들고 낮다고 안 힘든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갈 때마다 높은 산이든 낮은 산이든 항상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철계단을 지나서 그 돌아서면은 그 마지막 그 임꺽정봉 올라가는 깔딱이가 나옵니다. 깔딱이라 항상 뭐 정상 가기 전에 보면은 그 깔딱고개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 깔딱이도 제법 그 경사도도 있고 노면 상태도 별로 안 좋은데 요 길이도 조금 되는 것 같습니다. 요 구간만 올라서면은 임꺽정봉 정상입니다. 그 파주 감악산에도 임꺽정봉이 있는데 요 불곡산에도 임꺽정봉이 있습니다. 불곡산 자락에 그 임꺽정 생가가 있다는데 들려보지는 못했습니다. 뭐 파주 감악산 임꺽정봉이나 양주 불곡산 임꺽정봉이나 험하기로는 뭐 막상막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밧줄 난간 구간을 올랐으면은 정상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 목표로 한 박지는 이 정상석을 보고 우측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 있습니다. 돌아서 우측으로 가면은 왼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거기에 만약에 자리가 없으면은 정상석 있는데 그 왼쪽에 보시면은 전망 비슷하게 그 벤치 두 개가 있고 그 앞에 뭐 텐트 한 동 칠 정도의 공간은 있습니다. 저도 뭐 여기 이미 선점자가 있으면은 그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잘 보시면은 보입니다. 딱 보면은 바로 앞에 여기를 딱 돌았으면은 저 앞에 그 박지가 있는데, 저는 원래 맨땅을 좋아하는데 어느 분이 갖다 놓으셨는지 뭐 데크도 아니고 마루 비슷한 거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저거를 치우고 박을 할까 어쩔까 고민을 하다가 제 텐트 사이즈하고도 안 맞고 했지만은 어찌어찌 해서 그냥 저 위에다가 간신히 그 텐트를 설치를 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텐트를 설치하는데도 애로사항이 조금 있었습니다. 바로 밑에는 절벽인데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뭐 아찔한, 절벽 높이는 아찔하지만은 그 약간의 그 공간이 있어서 밑으로 뭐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해가 넘어가는 시간에 나만의 집을 짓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밤에 갑자기 막 강풍이 불면서 비바람이 치고 천둥 소리가 나면서 텐트가 막 흔들흔들해서 좀 잠을 설쳤습니다. 그래도 나름 편안한 봄을 보내고 밤을 보내고 아침을 맞이했는데 아침에도 역시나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불어대서 드론을 한번 올려볼까 어쩌다가 잠깐의 그 고민을 하다가 드론은 포기를 하고 일찍 철수를 했습니다. 뭐 이른 시간에 철수를 해서 하산을 생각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칠 때도 애먹었지만은 철수할 때도 바람 때문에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저 멀리 북한산과 도봉산이 뚜렷하게 보이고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부니까 엄청 추웠습니다. 장비 철수를 완료하고 머문 자리도 잘 정리를 하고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밤에 내린 비로 인해서 하산길이 상당히 미끄러웠습니다. 언제나 그렇지만은 항상 그 하산할 때는 많은 미련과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 뭐 다시 언제 또 올지는 모르겠지만은 항상 그 아쉬움은 마음을 뒤로 하고 이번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래도 내려올 때 그 낙엽 깔린 그 길에 그 비가 와서 그런지 길이 상당히 좀 미끄러웠습니다. 나름 조심조심 하면서 무사히 그 하산을 완료를 했습니다. 내려오면서 보니까 이른 시간인데도 그래도 뭐 불곡산이 요 경기 북부에서는 그래도 조금 그 유명한 산이라 수도권 이쪽에서도 산행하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하산을 하는데도 벌써 여러 팀, 여러 분의 그 등산객들을 만난 것 같습니다. 날씨는 아침 되니까 이렇게 해가 쫙 나면서 날씨는 좋은데 강풍으로 인해서 손도 시렵고 굉장히 그 추운 그런 산행 하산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도 그 백패킹으로 한 주를 마무리했습니다. 10월에 시작을 백패킹으로 시작하고 다음 주에는 장노출 출사를 가려고 하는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토요일 날 또 날씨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비가 온다고 남쪽 지방에는 비가 온다고 돼 있는데 조금 더 그 상황을 보고 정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은 태안 쪽인데 그쪽도 뭐 비 표시는 없는데 그 뭐지? 잔뜩 흐린 걸로 돼 있어서 또 사진은 또 빛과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빛이 있어야지 사진이 살아나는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거는 많고 제가 아직까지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주말밖에 안 나기 때문에 주말마다 열심히 쏘다니고 있지만은 그래도 갈 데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뭐 많이 다녀봤지만은 그래도 아직 못 가본 곳이 너무 많아서 많이 다녀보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하산길에 이렇게 바라본 박지는 절벽 바로 위라 좀 무섭기는 한데, 근데 제가 그 박지에서 이렇게 보니까 거기에서도 암벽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강 그 저 피톤이 박혀 있는 걸 보니까 여기서도 암벽을 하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내려와서 일찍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뭐 보잘것없는 영상이지만은 그저 꾸준히 봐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때문에 항상 고프로를 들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